아유, 아유, 되게 싫어. 아유, 되게 싫어. 아유, 아유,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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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유, 싫어. 아유, 아유, 아유.
예, 방금 엑스레이 찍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도 저희 형이 이야기하는 것보다 제가 이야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 현재 몸 상태를 알려드리려고 간단하게 라방 켰습니다. 우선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심한 열로 한번 정말로 바닥까지 찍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웬만하면 저희 형 힘든 거 뻔히 아는데도 좀 제가 참고 이겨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이 아픔이라는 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지금 많이 힘들어서 저희 형이 우선 와서 저희 가족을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. 피부는 좋아진 것 같아요. 이번에 병원을 옮기는 이유가 이제 3차 항암 들어가면서 저희 여기 큰 병원 같은 경우는 보험 처리를 안 되나 봐요. 근데 지금 옮기는 이제 삼육병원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이번 연도까지는 비보험되는 알약이 그래도 보험 처리가 돼준다고 해서 옮기는 거고, 많이들 모르실 텐데 보통 3차까지 이제 항암을 들어가면은 3차 항암도 그렇게 잘 들을 경우가 힘들다 하더라고요. 들어보니까 3차 항암까지 가면은 효력이 한 5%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럼 쉽게 얘기해서 100명 중에 한 5명 정도만 효과를 보고 나머지는 못 본다는 소리라 좀 다각적으로 좀 좀 많이 더 알아보고 그리고 나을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포커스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너무나 다행인 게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우선은 한약 이런 것들 이제 한방치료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니까 최대한 주치 교수님 새로 만나시는 분하고 소통을 잘 해서 그 항암이 아닌 다른 방향이 있는지도 여쭤보고 좀 그렇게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릴 때는 당연히 기저귀 찼는데 지금 현재 기저귀를 차니까 너무 이상하고 이게 많이 좀 그래요. 그리고 오줌도 잘 안 나와서 관설치 해가지고 오줌을 강제로 빼는데도 <clears throat> 불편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이렇게 오만 가지가 겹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가족이 뭉쳐야 되니까 그게 참 이게 요번에 겪지 않았던 일들을 막 겪다 보니까 좀 다시 돌아보게도 됐고, 그리고 여기 계신 주치 교수님이 3차까지 오는 과정에서 이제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오히려 좀 시원하더라고요. 당연히 나으려고 열심히 하지만 그 최악의 상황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씩은 그 미리미리 저희 형한테 좀 위임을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, 뭐 당연히 저는 꼭 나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는데 사람이 말같이 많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좋은 거랑 나쁜 거랑은 생각은 하되 최대한 낫는 쪽으로 희망을 갖고 이제 열심히 치료에 전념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너무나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저희 형이 급하게 전에 찍었던 영상 때문에 여기 삼성병원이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전화가 많이 왔대요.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.
저희가 유튜브 안 했으면은 이런 큰 사랑도 못 받았을 텐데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꼭 이 사랑을 다시 또 보답할 수 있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아유, 아니야, 아유,
그래서 제가 받았던 이 사랑, 그리고 제가 받았던 이 모든 물질적인 것들을 꼭 다른 사람들한테도 용기 내고 힘내라고 꼭 전하고 싶어요. 정말로 삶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가족이면서 건강인 것 같습니다.
아유,
건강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죠.
아유,
건강해야 사람들한테도 무언가 해줄 수 있는데 건강하지 않으니까 <clears throat> 너무나 감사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짧은 시간에도 많이들 들어오셨네요. 278분이나 들어오시고. 네, 저는 이제 빨리 좀 멘탈 잡고요. 제가 처한 상황을 <clears throat> 현실 직시하면서 최대한 낫는, 그리고 저도 이제 항암 공부를 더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아무리 해도 제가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니까 이게 공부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안 되더라고요. 이게 혼자만의 싸움이 <clears throat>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정말로 짧은 순간에 이게 천당과 지옥을 오르락내리락 한번 하니까 심적으로 좀 많이 좀 편해졌어요. 그래서 보통 사기 암 환자들 낫는 분들 쪽으로 최대한 보면서 힘내려고도 하고. 맞아요. 그리고 저처럼 아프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시고 저랑 유사하게 암 걸리신 분도 계시니까 같이 힘내가지고 꼭 완치가 되는 그날까지 꼭 그날에 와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랑 커피 한잔 하고 마시고 싶네요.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 이름 호명하면서 인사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들이 굉장히 빨리빨리 올라가네요. 그래서 일일이 답변 못 드리는 점 우선 너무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너무 저희 형이 대신해서 해줘가지고 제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제가 아프기 때문에 제가 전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행히 어제 점심 이후로 컨디션이 좀 올라왔어요. 그래서 짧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받은 사랑을 그래도 좀 전해드려야 되는 게 맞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다 했고요. 제가 다음 주 월요일 정도면은 아마 전원을 약간 다른 병원으로 옮기는데 그때도
아유,
꼭 좋은 결과들만 생겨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많이 찍고 싶습니다.
아유,
그리고 정말로 너무 감사해요. 이게 감사함이 이렇게까지 <clears throat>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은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사랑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.
아유,
혹시나 라이브를 못 보시는 분들이라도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계속 지우지 않고 있을 테니까요. 그리고 병원 같은 경우는 서울 36 병원입니다. 동대문 쪽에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받았던 모든 후원금이나 이런 사랑들은 꼭 제가 나으면 무조건적으로 제 1순위로 다른 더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더 노력할 테니까 받은 후원금은 정말로 제가 나은 데 집중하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좀 하면은 좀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좀 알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이제 컨디션이 또 100% 올라왔을 때 그때 형이랑 같이 영상도 찍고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